안녕하세요. 제천 단양 영월 시골 땅과 주택을 전문하는 천리안부동산티비입니다. 금일 소개할 물건은 충북 단양군 적성면에 위치하고 있는 금수산자락 하단부 한적한 곳에 작은 소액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목은 답이면서 삼백십구 평의 계획관리지역 토지가 되겠습니다. 드론으로 저 멀리 공제선 쪽에 보이는 부분이 우뚝 솟은 산 금수산이 되겠습니다. 제천시와 단양군의 경계 우뚝 솟은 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토지 금수산자락 하단부 쪽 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곳, 그리고 마을과는 약 삼백 미터 이상 떨어져 있는 곳에 어느 정도 구별된 우리 땅으로 표시되는 부분, 오늘의 목적물 토지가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본마을을 통과한 상단부 쪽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토지 지적상으로는 하천에 접하고 있, 있습니다. 현재 포장된 농로와 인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목적물 현재 본마을과는 어느 정도 구별되고 한적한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왼편 그리고 오른편에 구분되어 있, 있는데요. 현재 왼, 왼편에는 현황상의 작은 실개천이 지나가고 있고요. 오른편 우리 토지 오른편으로는 지적상의 하천인데요. 현재 차량이 있는 위치, 그리고 포장된 농로길도 마찬가지로 지적상의 하천을 접하고 있는 우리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목적물 두 개 면에서 작은 개울을 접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면에서 보시면 되는데 우리 목적물 기본적으로는 평탄 지형의 부정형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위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는데 우리 목적물 여섯 시 방향 쪽 현재 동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목적물은 정동향의 지세를 가지고 있는 기본 지세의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 오른편 지적상의 하천, 네, 실제로 작은 개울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차량이 있는 곳, 그리고 농로가 포장되어 있는 곳은 지적상의 하천이 되겠습니다. 우리 땅의 일부 면적에 대해서 보라색 선 부분도 하천을 추가적으로 이용하고 있고요. 노란 선 안이 우리 땅 작은 개울, 진입로, 그리고 왼편에 작은 실개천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기본적으로 금수산자락 하단부, 마을 쪽 상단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요. 조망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고압 철탑선은 기본적으로 우리 땅과는 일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는 곳, 마을의 조망이 들어오는 아래쪽 조망이 들어오는 지세에 오늘의 목적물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로부터 약 오 분 거리에 면사무소가 있습니다. 따라서 민원 접근성, 그리고 마트, 농협 등이 가까이 인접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왼편에 하천과 접하는 부분 일부 면적에 대해서는 국유지 지적상의 하천을 추가 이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땅의 지면 쪽에서 작은 개울 지나가고 있는 거 볼 수 있겠고요. 평탄 지형인데 보시는 것처럼 자연석으로 어느 정도 단을 올려서 평탄한 지형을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 길 그리고 왼편에 있는 땅의 일부는 지적상의 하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목적물은 도로를 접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하천을 접한 부분만 접하고 있기 때문에 하천 조명허가 통해서 건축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마디마디마다 현재 아, 전봇대 우리 땅이 전기 인접거리에 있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저 멀리 보이는 부분 금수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목적물 현재 이곳은 광역수도가 아랫마을 쪽 하단부 약 오십 미터 하단부 마을 가구까지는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우리 목적물은 현재 광역수도가 들어와 있지 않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지적상의 하천 접하고 있기 때문에 건축행위할 때 배수로 문제 없습니다. 이면에서 개울을 접하고 있고요. 현재 지적상으로는 답인데 실제 이용은 전으로 이용하고 있, 있습니다. 다년생 식물, 작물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콩, 일반 채소 등을 재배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서울 기준으로 해서 동서울 기준 백육십칠 킬로미터 차량으로 두 시간 이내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토지 이용 규제 정보상의 답, 계획관리지역과 가축사육 제한구역과 공장 설립 제한구역 정도 규제에 있습니다. 한적한 입지, 작은 개울가에 조망권이 우수한 주말 농장지, 주말 쉼터로 추천드리는 오늘의 목적물 토지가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천리안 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